에이, 안해, 안해. 그냥 가. 됐어. 나중에 와. 나중에 와. 뭔가 있겠지. 저 근처에 있으니까 저 미션이 있겠지. 그러지 않을까? 이거 뭔데? 이거 스윙 점프인가? 오! 후후! 야, 지렸다. 이거를 떨어지면서 <laughs> 던지라고? 야, 이거 점점 닌자를 만드시네. 기폭찰 마냥, 그죠? 나보고 깡통을 떨어지면서 던지래. 좋은 생각인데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우와! 무너진다, 무너진다. 어디, 어디, 어디? 아니, 뭐야, 길이 안 보였어. 이게 무너진 다음에 가야겠다. 아, 이 벽. 아, 여기네. 여기다. 길은 맞는 것 같아. 여기서 이제 위에 벽 타고 올라가는 거겠지? 훗! 여기야. 일단 아이템 먼저 먹어주고. 여기서는 별게 없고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되겠네요, 그냥. 따라라짜라짜라. 안젤리나 졸리 씨가 맞아, 라라 크로프트 역할을 했던 적도 있죠.
여기 완전 대박인데 소련 놈들 자리에 있던 유물을 잔뜩 찾았어.
녀석.
여기서 유적으로 뚫고 들어갔던 거야.
이 녀석의 뒤통수가 보이는군.
근데 도망친 놈들 소식은 없어?
왠지 여기 딱 머리 나올 것 같아.
글쎄, 전혀.
나오면은 바로 조집니다.
근데 방금 아래쪽 수색팀이랑 연락이 끊겼나 봐요.
알았어. 앞에 있는 애들한테 조심하라고 할게.
전화는 간단히 이 자식아.
있어?
안 나오나?
아니, 하지만 감시하기 딱 좋은 위치에 뭐가 보이면 바로 연락.
죽이자. 언제부터 내가 이렇게 조심스러웠어, 그죠? 난 이런 거 없어요. 이 새끼! 예, 아멘. 좋아. 이것이 바로 사나이의 싸움이다. 올라가고 뭔가 점점 맞는 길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위로 가야 돼. 이런 벽을 좀 잘 봐야 돼, 이 툼레이더는. 와, 이게 진짜 이 정도 되려면은 팔 힘이 거의 여기서는 이 로프를 타고 가는 거겠지? 오케이, 가보죠. 후후! 이건 뭐지? 이 문양 같은 거 있는데 이건 아무것도 아닌가? 그 다음에 여기서는 저 로프랑 엮어주고 다시 한번 슥! 오! 바로 오네. 그렇단 말이지. 그렇다면은 어, 미친놈. 이 새끼가 수류탄지를 수류탄지를 일로와, 뒤졌어. 이런 거 안해. 건방진 새끼. 안돼 안돼. 병 없나 병? 병 없나 병? 오케이. 병 병 병 집어. 아, 화염병 터졌어. 아, 이 새끼들 진짜. 여기 있구나. 죽어라! 예. 라라는 쉽게 죽지 않아요, 여러분들. 거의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잘 안 죽습니다. 그 나는 아까 자연회복 스킬을 얻었기 때문에. 라라라. 어, 깡통이다. 아, 여기 또 있네, 여기. 이 녀석은 폭발로. 나도 수류탄이다, 이 자식아. 키. 아, 치사한 자식들 진짜. 겁나 많네. 오! 부서. 어, 위험하다. 아, 이거 위험. 아. 와, 수류탄에 죽었어. 그냥 활로 바로바로 잡아야겠다. 그럼 일단 이거 잡아. 잡아주고. 나와, 나와, 나와. 여기서는 일단 폭탄 만들어서. 어, 너무 가까이 있는데? 아, 이 자식.
여기까지 못 던지네, 쟤네. 그죠? 아, 근데 이게 진짜 이 패드 에임이, 와. 아, 야, 뭐야, 바보였네? 야, 이거 쏘면 되잖아. 아, 이런 이런 멍청이 짓을. 저런 게 있었다니. 그럴 수 있지. 음. 일단은 뭐 전리 넘어갑시다. 저기 있군. 너는 특별히 이곳을 쏴주지. 오호우! 녀석. 녀석의 이세를 멸했다. 갑니다. 아, 이 통이 자꾸 나를 아른아른, 아른아른하게 만드네. 일단 아직 전투가 끝난 건 아니야. 나와, 나와. 어, 나와. 됐다. 약간 이게 브금이 좀 이렇게 나오면은 전투가 끝났다는 거야. 파밍해주고. 그러니까 여기 올라가는 길 하나 있네요, 여기. 서신도 있네, 간만에 서신. 그죠?
마침내 붉은 군대가
그래. 주민들이 소련군을 상대로 이제 전투를 벌였다는 내용이고. 여기 맨 이 층인데. 여긴 뭐가 있을까? 경험치가 있군. 위로 한번 계속 가보죠. 이 위쪽에 이제 광산의 입구가 있다고 그랬거든? 저희 목적지는 이 뭔가 요 건물의 위, 윗지역이에요, 윗지역. 이것도 멋있는 장면 한번 나오겠구만. 여기서는 이거를 쏴서 지금이니! 예하!
라라, 거기 있어요?
제이콥이다.
상황이 안 좋아요. 거기서 나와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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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제이콥! 진작.
어, 애들 있다.
조심하여. 쉽지 않을걸. 기력 좀 보여줘.
애들 있어, 애들.
금고가 어쩌고 했던 것 같은.
어디지? 목소리 들리는데? 이 위쪽인가?
여기야, 여기.
소련 애들이 중요한 유물을 이 금고 안에 보관했다는데 한번 열어보자.
이 건물 뒷벽이죠, 지금?
누구 토치 가진 사람 없어?
여기.
다들 주목. 아무것도 만지지 마.
지금 여기서 소리 나거든?
유물은 발견하는 대로 기록하고.
이게 다 광산에서 나온 거야?
그래. 마지막 보고서를 보니까 유적을 찾자마자 다른 작업을 다 중단시켰.
잘 가라, 얘들아.
혼란한 틈을 타서 폭동이 일어났겠지.
너희에게 불금을 만, 불토를 만들어주지.
엄청 옛날 건데. 러시아 글자도 아니고 어디 글자인지 알겠어?
그리스어랑 몽골어가 섞였나?
부부염. 기뻐서 춤추는 녀석들의 모습을 보, 보아하니 참 뿌듯하네요. 그죠? 녀석들 춤을 추는군. 저렇게 좋을까. 제가 이렇게 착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타인의 즐거움을 위해서 노력, 노력하는 자식들. 그냥 이거 터트려도 됐네. 그냥 이거, 이거 쏴도 됐네요, 이거. 이렇게. 파밍 좀 하고. 내 오른손에는 계속 깡통이 주어져 있다. 이게 왜일까? 탄약도 충분히 다 있고 모자란 건 없어 지금. 일단 화살 제작 좀 할게요. 이거는 불로 태워야 돼. 어? 아니다. 와우. 어, 어, 또 온다, 또 온다. 여기 좀 이용해야겠는데? 이런 발전기 같은 거를 아깝게 그냥 둘 수 없지. 여기까지 안 오나? 내가 가서 죽여야 되나? 총이 있으니까 라이플로 좀 한바탕 놀죠. 간다. 흑염룡이다.
목표가 보인다!
그래 보인다 이 새끼들아! 너는 특별히 Yes. 아직 안 끝났군. 어, 거기 기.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더 있어. 탄약 보충 좀 할게요. 탄약 보충하고. 좋았어. 흑염룡 어딨니? 아직 더 있다는 소린데 이 부근. 어디 숨어있지? 더 있는 건데 지금. 저기다. 후후! 안 맞았나 쟤? 맞았어, 맞았어.
야, 여기 이 건물 다 타겠다. 야, 빨리 가야 돼. 이러다 탈출 못한다 지금. 혹시 모르니까 깡통 가져갑시다. 깡통. 아니, 그렇다면은 간만에 이 새끼는 저리가 저리가
집중 사격해! 당장!
잡아주고. 자, 이 녀석은 왼쪽으로 무빙, 오른쪽으로 구르기, 왼쪽으로 구르기, 왼, 오른쪽으로 구르기, 마무리! 이 새끼야! 자식아, 건방진 새끼. 어디 그 한낱 재배맨 같은 전투력으로 부르는데 족족 다 맞았다고요? 기분 탓입니다. 이게 에임이 내가 다시 말하잖아. 이게 지금 제가 마우스로 하는 게 아니라 패드로 하고 있어서 에임 조절이 잘 안 돼요. 약간 좀 전투에 어려움이 있다는 사실. 우와! 또 있네. 와, 계속 뭐야, 방패병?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당장.
야, 방패병도 있네.
넓게 퍼져!
와, 얘네 방패병이야. 잠시만. 수류탄. 방패? 막아봐. 방패? 막아봐. 막아봐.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 막아봐, 이 새끼야. 막어. 안 죽었다. 치료해. 막아봐, 막아봐. 뒤졌어. 막어. 회피술 반격기, 이 새끼야. 막아봐, 막아봐. 안 죽어, 안 죽어. 수류탄 맞아도 안 죽어. 조금 쉬면 나. 됐어. 어디야? 건방진 수류탄 던지는 놈 저거. 어딨어 이 새끼. 야비하게 수류탄 던지는 놈. 비겁한 새끼. 나와. 아닌가? 다 잡았나? 탈출만 하면 되나? 다 잡은 듯 하네요 지금. 건물이 불타고 있어. 탈출해. 후후! 시에하!
오, 제이콥 여기 있었군.
고마워요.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저쪽으로 갈 건가요?
예, 여기부터는 위험하니까 당신은 돌아가요.
여기가 광산의 입구네요. 광산의 입구.
벌써 헤어지면 섭섭하죠. 궁금한 것도 많고요.
아, 나 진짜 궁금한 거는 그 아래 아까 동굴인데.
그럼 빨리 출발하죠.
아, 나 아까 그 동굴. 아, 못 가는 게 너무 한인데 지금.
이 길로 가면 산을 통과할 수 있어요. 소련 사람들이 와서 발굴 작업을 하기 전까지는 우리가 사용하던 길이죠.
와, 갱도 봐봐.
여기서 뭘 발굴했는데요?
아무튼 욕심이 과했죠.
일단 이 남자의 마을로 가는 중이에요 지금.
더 깊이 파려고 중장비와 폭약까지 사용하는 바람에 터널도 크게 망가졌고요.
소련군에 대항해서 이제 뭔가 자기의 세력을 지키던 그 마을로 가는 겁니다.
무너진 통로도 많지만 이쪽은 안전해요. 글쎄, 또 위험해졌나?
안전한 거 맞아?
불길한 소리네요.
트리니티가 옛날 발굴 장비를 찾았나 봐요. 소련 사람들이 시작한 일을 끝내려 하겠군요.
다른 길은 없겠죠?
확실한 거야?
불행히도 없어요. 좀 복잡한 얘기예요.
야, 애들 있잖아. 너만 아는 길 아니었어?
저러다 정말 다 무너지겠어요.
소련 사람들 때문에 많은 통로가 무너졌어요. 저 장비들은 섬세한 작업에 맞지 않아요.
몰래 지나가야겠네요.
예, 서두르죠.
자, 몰래 지나갑시다. 오, 야, 쟤, 쟤 맞았어.
트리니티가 왔다고 전해줘요!
야, 맥클, 맥클이 당했어, 지금. 어, 어, 야, 길 어디야? 어, 어, 잠깐만, 야, 야, 야. 우와, 잠깐만. 야, 무너져, 무너져, 무너져. 우와, 수류탄. 어, 돌, 돌, 돌. 탈출해, 탈출해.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오른쪽? 어, 달려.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돌멩이. 어. 야, 맥크리 어떡해. 야, 맥크리 어떡해, 맥크리. 죽었어.
제이콥, 제이콥 거기 있어요? 들려요?
들릴 리가 없지. 일단 나라도 살아야지. 산 사람은 살아야죠. 그죠?
저 승강기를 작동시킬 수 없을까? 위쪽에 길이 있을 거야.
어, 어, 할 수 없을 거야. 일단 이럴 때는 항상 위에 있는 거부터 따줍니다. 위에 있는 거. 그죠? 뭐야, 안 죽었어. 방패병? 수색은 무슨. 졸라 안 죽어, 뭐야?
죽어! 미쳤나 이게. 뭐 뭐 뭐. 니가 죽는다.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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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이 새끼 수류탄. 겁대가리 없는 놈이.
저 제어판을 조작해볼까?
수류탄. 탱크 정도는 끌고 오라고. 그니까 겨우 총 따위로 덤비네요. 일단 승강기를 내리고 올라가야겠네요. 여기는 뭐 아이템, 이거 뭐지?
아, 진짜. 아, 또 뭐야?
여기도 길이 두 개가 있어 지금. 이, 이거 그림 왜 이래? 복장 굉장히 좋군. 이, 이거를 이동시킨다는 건가? 이걸 미는 게 있나? 아, 밀 수 있네요. 여기 올라가는 건가? 올라가는 길이 승강기 때문에, 아니 올라가면 되잖아. 그치?
쓸모가 있겠어.
야, 뒤졌다. 이제, 이제 진짜 이제 그걸로 가는구나. 어, <laughs> 이제 이건 딱 이 게임에서 나보고 그러는 거죠. 어. 더 이상 곡괭이 쓰지 말고 그냥 다 죽여. 이거죠 이제. 어. 이제 나에게 칼이 들어왔네. 어. 로프 자르기 아니구나. 컴뱃 나이프 이거 쓰는 거네. 무기가 아니네요 이건. 장애물 극복하는 용도로 쓰이는 거네.
저기로 가면 되겠어.
여기? 꽝. 올라가는 건가? 오케이 오케이. 여기. 어? 못 올라가는데? 이쪽으로 가서, 아, 얼음벽으로 가야 되나? 저 얼음벽을 찍는 거거든? 저기를 찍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일단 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올라가는 길이 안 보이네. 여기가 생긴 건 올라가는 벽인데 엘베 떨군 위로? 아, 엘베 위로 가는 건가? 여기? 아, 맞네. 여기네. 엘베 위에 가서 찍어. 좋아.
자, 위로 올라가. 올라가다가 그 옆이겠죠, 옆. 와, 지렸다. 여기서 위로 올라가. 야, 이거 맨손이야. 장갑도 안 꼈어 지금. 카, 이거 손 지금 맨손인 거 보입니까 여러분들? 맨손이야, 맨손. 서신이다.
이 보고에 되도록 빨리 답신 바랍니다. 유적을 발견한 뒤 아무런 지시를 못 받았습니다. 유적에서
일단 제이콥네 마을을 말하는 듯한 서신 한 개. 일단 목적지는 다 왔어요.
여기가 사라진 도시의 일부일까?
와, 무슨 도시 같은 데가 또 나왔어. 유적 같은 곳이.
중장비를 중심 동굴 안으로 옮겨놨으며.
소련 사람들이 중장비를 도입했다고. 이거 함정이겠지?
어, 죽을 뻔했네.
화토뿌리다.
다시 혼자가 됐다.
일단 무기 업그레이드.
제이콥이 무사해야 할 텐데.
아, 활 만들고 싶은데 활을 못 만드네.
그런데 내가 어디 있는지도 잘 모르겠다.
일단 라이플 업그레이드 해주고
내 인생에서 왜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
탄창수를 늘리는 거고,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치고 있는데 이상하게도 희망이 샘솟는 기분이다.
리볼버도 업그레이드 한번.
주위는 온통 놀라운 유적들로 가득하다.
그 다음 스킬.
여기는 선지자의 도시 중 일부인 게 틀림없다.
그래서 싸움 스킬만 올리네 지금.
하지만 다른 것들도 사실이었을까? 신성의 원천.
음...
그게 정말 여기 있는 걸까?
붕대는 필요 없어. 폭발과 불길에서 받는 데미지가 큰 폭으로 감소합니다. 강철 피부, 강화 처치, 더블 샷. 활을 완전히 당기고 조준을 확대한 상태에서 서로 떨어져 있는 표적을 고정해서 multi-shot이네. Multi-shot. 이거 괜찮은데? Multi-shot 이거 배웁시다. 화살을 갈래 화살로 쓸 수 있대요. 하나 더 올릴 수 있네. 많이 올릴 수 있네. 헤드샷 표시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제작 숙달, 독가스 덫을, 네, 이것도 필요 없어. 할로우 포인트 총알. 총알이 박힐 때, 아니 아니야, 탄약 만드는 거고. 폭발 범위를 증가시킵니다. 폭발 범위 증가. 아니야, 나 이런 깨작깨작거리는 싸움 말고 싸움 위주로 갑시다. 싸움 위주로. 일단 헤드샷 표시기 요거 한번 하죠. 폭발물 따위 필요 없어. 내가 죽인다.
좋아요, 갑시다.
정말 놀라운 유적이야.
놀라운 유적인 다 부서지고 있어 지금.
안 돼.
뭐야, 애들 있는 것 같은데?